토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어, 어쩌면 오랜만에 어, 늦잠 주무신다고 아마 이 시간에도 주무실 분들도 계실 터인데요. 예, 푹 주무십시오. 그리고 일어나셔서 오늘 함께 말씀 또 영상을 통하여서 큐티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질문을 해보면 좋겠어요. 우리의 영광과 기쁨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영광, 우리의 기쁨은 과연 무엇으로부터 이루어지죠? 더 많이 갖고 있는 소유에서부터요? 아니면 남들보다 더 떵떵거릴 수 있는 높은 자리에서? 많이 가지고 있는 돈? 아니면 내가 누릴 수 있는 힘과 권력과 권세? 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어, 승승장구하고 있는 성공, 예, 뭐 이런 것을 통하여서 영광과 기쁨을 분명히 우리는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목회를 하고 있는 목사 아니겠습니까? 실은 뭐 목사도 마찬가지죠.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에 대한 몸부림을 치면서 그 말씀의 진액이 저를 통하여서 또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흘러가고 교회에 흘러가고자 하는 몸부림을 치는 그 자체가 저에게 기쁨이고 참 저에게 영광스러움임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요, 지금보다 더 큰 교회, 지금보다 더 많은 성도님들, 또한 지금보다는 더 높은 자리에서 뭔가 좀 떵떵거리고 싶은 그런 인간적인 야망 어, 늘 있어요. 어, 중요한 것은 이것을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다스리느냐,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깨닫고 찾는 것이야말로 진정 우리 모두에게 영광이요, 그것이 우리들에게 기쁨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제가 오늘 서두에 왜 영광과 기쁨이라는 이 두 단어를 가지고 계속 질문과 답을 가지게 되느냐, 오늘 본문의 핵심이 바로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오늘 큐티 본문의 마지막 두 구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소망, 우리의 기쁨, 우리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우리의 영광과 기쁨이 무엇이냐? 그, 그것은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 바로 너희들이 아니겠느냐.
소유에 대한 가치보다 존재에 대한 가치로서 이 사도 바울은 마음을 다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감사함과 그들을 향한 격려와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어떠한 상황이든 또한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앞에 올곧게 서 있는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존재 자체가 영광이요 기쁨이요 자랑의 면류관이 되노라, 되노라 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정말 이러한 과정으로 우리들의 무게 중심이 옮아가기를 우리 정말 몸부림쳐야 할 것입니다. 왜요? 이러한 몸부림을 치지 않으면요, 우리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더 많은 소유, 더 높은 자리, 더 떵떵거릴 수 있는 힘과 권력에 어김없이 우리의 영광과 기쁨의 근원을 두고자 하는 그러한 본질적으로 악한 인간들이기 때문이죠. 그러하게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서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진정 우리의 영광과 기쁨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로 있는 것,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에 부끄러움이 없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영광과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삼 절로 올라가 보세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끊임없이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전했던 그 복음의 말씀을 단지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받았기 때문이죠. 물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강력하게 그 지역 가운데 일어났음도 분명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힘과 또한 그 감사함들이 오늘 보면 십구 절, 이십 절 바로 너희들이 우리의 영광과 기쁨이 된다라는 기결로, 결론으로 맺어지게 되죠. 또한 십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제가 사도행전 십칠 장 말씀을 데살로니가 전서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빌립보에서 전도를 하다가 그 다음에 갔던 곳이 데살로니가죠. 유대인들의 극심한 저항과 반항이 엄청났습니다. 물론 그 엄청난 저항만큼 하나님의 강력한 복음의 역사 또한 데살로니가 가운데 임하게 되었죠. 오랜 시간을 머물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교회가 탄생이 되었고 또한 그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뭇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하게 믿는 자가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러한 가운데 어, 사도 바울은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얘기를 십칠 절에서 하는 거죠. 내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어, 얼굴이다. 무엇입니까? 내 몸은 데살로니가에 있지 않지만 내 마음만큼은 지금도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다. 고로 너희의 얼굴 보기를 내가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다시 한번 대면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믿음의 감사함들과 그 부요함과 풍성함들을 우리 함께 나누면 좋겠다. 이 얘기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의 영광과 기쁨은요, 더 많은 소유, 더 높은 지위, 그리고 더 떵떵거릴 수 있는 힘과 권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어디서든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기쁨이요 영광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이거 잊지 맙시다. 또한 아울러서 내일 우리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에 따라서 내일부터 한 목장씩 현장 예배에 초대하여 함께 예배 드리고 또한 우리들의 근황을 좀 나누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내일 우리 사랑 주열매 목장 식구들부터 참석하게 되시는데요. 다 오십시오. 우리 목장 식구들 꼭 오시고요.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오십시오. 예배 우리 같이 드립시다. 부모의 예배 드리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도 함께 본받아 그것이 곧 살아있는 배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근황들을 서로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 오늘 십칠 절처럼 너희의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예, 우리 열정을 다하여서 물론 철저한 방역 원칙하에 우리가 함께 대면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요일 하루 다들 잘 쉬시고요. 또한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어, 내일 또 예배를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다 함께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예수호매실의 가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